Hi 구치. 오늘은 된장찌개 만들기 재료 소개하겠습니다. 우선은 다 째껴두고 파부터 썰어주겠습니다. 유튜브에 칼이 나와도 되나요? <laughs> 또 경고 먹으면 어떡하지? 일단 파를 썰어줍니다. 파는 꼭 씻어주세요. 아무리 깨끗해 보인다 해도 더러워요. 오케이? 썰어줍니다. 그리고 저는 사실 1인분 만들기를 정말 못해요. 자꾸 만들다 보면은 막 자꾸 많아지거든요? 미역국도 그 자른 미역 한 봉지 다 해요, 저는. 이 자취방이 너무 좁아요. 도마질? 칼질할 자리가 없어요. 도마를 놓을 데가 없어서 파를 썰어줍니다. 이제 냄비에 넣어줍니다. 다 썰어졌네. 뼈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 한번 할게요. 제가 뼈가 있으면은 진짜 극혐해요. 그냥 뼈가 너무 싫어요. 먹다가 씹히면은 갑자기 밥맛이 훅 떨어져요. 문어알 들기름에 볶아줍니다. 더 모아! 불은 세게. 제가 예전에 요리하다가 저는 불 조절을 안 해서 다 태워 먹었어요. <laughs> 그 DP에 나오잖아요. 어쩌면 환경 호르몬은 맛있는 맛이 아닐까 하는데 진짜 그런 듯. 정말 맛있게 먹었거든요, 제가. 볶아줍니다. 근데 사실요, 이 앞치마 밑이 완전 보로보로예요. <laughs> 제가 인형 만드는데 잘랐었어요. 파를 어느 정도 볶았으면 고기를 넣어줍니다. 전 고기 진짜 좋아하거든요. 고기 없으면 밥을 안 먹어요. 그래서 많이 넣을 거예요. 한 이 정도? 보여드릴게요. 짜잔!
아, 뼈다! 안 돼! 뼈 제거해줄게요. 밥 먹을 때 진짜 뼈 나오면 진짜 진짜 싫어요. 그래서 대충 익으라고 냅두고 버섯도 같이 볶아줘야 되는데 까먹었다. 왜? 랩을 누가 이렇게 싸놨어? 배려가 없냐? 버섯은 제가 버섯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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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거든요. 왜 좋아하냐면 버섯은 어떨 때 갑자기 고기 맛이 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좋아해요. 버섯도 씻어주세요. 버섯을 안 씻는 사람도 많은데 그건 뭐 기호니까. 근데 같이 밥은 먹지 않을 것 같아요. 뭐든지 일단 씻고 보자 주의. 버섯 밑도 잘라주고 끓여서 냄비에 도카! 냄비를 대충 덮어놓을게요. 아, 제가 밥을 안 했어요. 빨리빨리 밥 해야겠다. 빨리빨리 빨리. 제 집은요, 자취방에서 볼 수 없는 쌀포대가 있어요. 멋있죠? 혼합 이거 잡곡밥을 해먹을까? 흰밥을 해먹을까 고민했는데 오늘은 흰밥을 먹겠습니다. 구치의 밥 물량 맞춤 꿀팁. 이렇게 해서 손등이 반 덮일 때까지. 이러면 밥 잘 됨. 이야. 그래? 머쓱. 취사온. 네, 이제 하던 거 하겠습니다. 아마 이거 오늘 다 먹을 것 같아요. 맞죠? 이제 좀 냅두고 두부 잘라줄게요. 두부는 이거 한 번 더 못 쓰거든요, 어차피. 때문에 이제 물을 다 버리지 않고 반만 버리고 여기다가 내일 먹을 두부를 저장. 반 잘라서 넣어줍니다. 내일의 저를 위해 다 잘라서 넣는 게 좋겠죠? 저는 총 6등분을 해요. 비록 정확하진 않지만 찌개 두부인데 왜 이렇게 딱딱하지? 잘못 썼나? 아닌데. 두부가 너무 크면 막 휘저을 때 다 깨지거든요. 이제는 그렇게 안 해요. 이 친구는 냉장고에 저장. 이 친구들은 넣을 것. 장을 넣어야겠죠? 장은요, 저는 좀 짜게 먹는 스타일이라서 많이 넣어요. 한 스푼 더.
너무 많이 넣었나? 에이, 몰라 몰라. 딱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닌가? <laughs> 두부 넣고 이러면 뭐 괜찮아지겠죠? 이 장도 좀 볶아주면 좋아요. 이걸 뭐라 하죠? 로스팅? <laughs> 그건 커피인가? 장도 비주얼. 탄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물을 부어줍니다. 물은 취향껏. 뭐든지 취향껏. 구치가 해주는 맛을 느껴보고 싶으면 물은 조금만 넣으세요. 그리고 이제 바글바글 끓여줄 거예요. 제가 원래 어릴 때는 김치찌개를 좋아했거든요. 근데 요즘 된장찌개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제가 고깃집에서 알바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 밥을 주잖아요. 밥 달라 하면. 거기서 이제 고깃집 된장찌개 먹는데 하나같이 다 너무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아, 여기서 뼈를 묻어야지 막 이런 식으로 <laughs> 생각했었는데 다 그만뒀어요. 하하. 아무래도 국이 아니고 찌개다 보니 짜글짜글 졸여줍니다. 제가 모든 찌개에 꼭 넣는 거 바로 청양고추. 제가 아무래도 혼자 살다 보니까 청양고추를 그 본연의 그 말랑말랑한 그 친구 있잖아요. 그걸 사면 금방 물러가지고 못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냉동으로 큐브를 사요. 생활 지혜예요, 여러분. 그리고 보통 제가 찌개를 끓여 먹는다? 그럼 분명 전날에 술 마신 거거든요? 오늘은 아니에요. 두부 투하. 요리란 정말 힘이 드네요. 끓기까지 기다려야 하니까 우리 잡담을 할까요? 뭐라고요? 싫다고요? 응, 아니야. 제가 물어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. 기타 치시는 분들. 제가 저번에 미러튠 연습하다가 1번 줄을 끊어 먹었거든요. 근데 1번 줄을 이제 걸린 걸 빼니까 이렇게 픽업이 뭐라 해야 되지? 주저앉은 느낌이에요. 뭔 말할? 이거 왜 이래요? 저 지금 깜짝 놀랐어요. 어떻게 해야 돼요? 답변 기다립니다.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먹어버릴 거야.
냠냠냠냠냠. 제가 집에서 찌개를 만들면 좋은 점이 다른 곳은 꼭 야채를 많이 넣거든요. 근데 집에서 하면 내가 커스텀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음식물 쓰레기도 안 나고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. 근데 조금 귀찮아. 대망의 간 보는 시간. 味見してみますね. 맛있는데 제가 물을 좀 더 넣었나 봐요. 쫄입니다. 아, 맞다! 다진 마늘. 다진 마늘 언제까지지 근데? 날짜 지났어요. 버리겠습니다. 다진 마늘 안 넣으면 맛이 안 나는데. 그럴 땐 <laughs> 소량의 이 친구를 넣으면 <laughs> 좋습니다. 오케이? 원래 이거 안 넣어도 맛있는데 마늘이 없어서 넣은 거예요, 그냥. 멋있다. 이야, 내가 쏘는 거야. 그리고 꿀팁! 국물류를 끓이는데 뭔가 다 넣었는데 맛이 2% 부족하다? 그러면 소금을 넣어보세요. 이게 소금을 넣으면 그 부족했던 맛이 차오를 수도 있어요. 원하는 만큼 넣으세요. 제 전공 요리가 두 가지 있거든요. 고추장찌개랑 그리고 된장찌개. 고추장찌개는 저 진짜 잘해요. 진짜 진짜 맛있어요, 제가 하는 거. 그리고 한때 정말 많이 했었는데. 조금 짜다. 물을 조금만 첨가. 이러고 좀 끓이면 될 것 같아요. 이 친구들은 설거지. 밥이 빨리 안 되네요. 이렇게 쭈그려 앉아서 노려보면은 눈치가 보여서 빨리 해줄까요, 밥을? <laughs> 아니겠죠? 아, 전기 밥솥에 얽힌 일화. 다 처음 자취할 때 저희 본가에서는 전기밥솥을 거의 한 번도 써본 적이 없거든요. 항상 압력밥솥을 썼었으니까 엄마가 전기밥솥 사준다는데 아니다, 나 압력밖에 쓸 줄 모른다. 무조건 압력해야 된다 했는데 엄마가 그냥 이거 사줬거든요. 그래서 투덜대면서 한번 써보는데 세상에 너무 편한 거예요. 그냥 밥 안 쳐놓고 아무거나 해도 되고 불 조절 신경 쓸 필요도 없고 너무너무너무 편한 거예요. 아, 이게 바로 기술이구나 하고 인정했어요, 제가. 밥 다 됐다!
저는 죽밥을 극혐하거든요. 죽밥 먹을 바엔 생쌀을 먹는 게 낫다 주의예요. 밥 먹자! 냠냠. いただきます. 우메! 제 별점은 5점 만점에 4점 드리겠습니다. 왜 4점이냐? 5점은 너무 재수없을 것 같아서요. 오늘의 교훈. 나는 요리를 잘한다. 빠이.